네, 안녕하세요. 땅나무 강장훈입니다. 11월 동부산 답사를 온라인 영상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진행사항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실시간 라이브로 시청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시간이 안 되어서 라이브 방송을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 녹화 방송으로도 7일 동안 시청이 가능하게끔 여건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 현장에 나와 있는 매물을 토대로 영상 촬영을 해서 제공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물 정보뿐만 아니라 주변의 개발 호재 관련된 모습들도 담아서 실시간 온라인으로 이렇게 방송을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일정을 살펴보면 2020년 11월 1일 일요일입니다. 저희가 이제 일요일로 일정을 잡은 이유가 휴일날 이제 조금 더 라이브 방송 듣기 편하실 것 같아서 일부러 휴일날로 이렇게 조정을 했고요. 원래 이제 기존에 일요일날 10시 반부터 저희가 라이브 방송 진행하기로 예정되어 있었는데 오전 시간보다는 오후가 라이브 보기 편리하다고 많은 요청이 들어와서 이번에는 오후 2시부터 시작할 예정입니다. 착오 없으시길 바라고요. 다음 이제 신청 비용은 5만원으로 진행하니까 참고하시고 이번 방송에서 라이브뿐만 아니라 이제 라이브 못 들으신 분들은 녹화 방송을 7일간 시청할 수 있게끔 여건을 마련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제 라이브 시간 안 맞으시는 분들은 녹화 방송 들으시면 되고요. 이왕이면 이제 실제 매물 바탕으로 영상을 찍을 거기 때문에 라이브로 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진행자는 저랑 부동산 토지 전문 강사님이신 닉네임 토지대장님과 함께 할 거고요. 답사 내용으로는 실제 이제 매물 10개 전후로 해서 해당 물건을 직접 현장 방문해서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개발 호재라든지 그 다음에 도로 조건, 실제 매물 현황, 이렇게 주변 현황까지 빠짐없이 꼼꼼히 라이브 영상으로 저희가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는 가만히 앉아서 영상으로 실제 매물 정보를 습득할 수 있게 된 시대가 왔습니다. 우리 바쁘신 직장인분들, 그리고 밤낮 없이 사업하시는 분들, 투자는 하고 싶은데 부동산에 직접 방문하기 두려우신 분들, 저희가 실시간 영상으로 생생한 매물 현장을 체험할 수 있도록 적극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동부산 온라인 현장 답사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예시로 말씀드리는데 유튜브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에서 우측 중앙쯤에 화살표 밑으로 된 표시를 클릭하시면 우측편에 이렇게 모습처럼 내용을 알리는 박스가 나오거든요. 여기서 이제 홈페이지 주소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신청 가이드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 안내에 따라 이제 이름 입력해 주시고 휴대폰 번호, 그 다음에 이제 온라인, 그 다음에 입금자명 이렇게 해서 이제 입금을 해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끝으로 이제 부동산 주택 규제가 가해지면 가해질수록 전국 토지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 답사할 곳이 동부산이거든요. 동부산 같은 경우는 그동안 이제 가격이 많이 오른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이제 과거 대비 땅값이 얼마나 많이 상승하였고 어느 시기에 제일 많이 상승하였는지 반드시 체크해 봐야 되고, 앞으로는 이제 얼마나 더 오를지, 어디가 이제 고평가되어 있고 어디가 저평가되어 있는지를 반드시 짚고 넘어가셔야 앞으로 절대 실패 없는 토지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로 다들 힘든 시기지만 재테크 관련된 공부는 절대 멈춰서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많은 신청하셔가지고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상 땅나무 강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